네, 안녕하세요. 모바일게임 No.1 게임하는 모폐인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임 화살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가지고 와 봤습니다. 네, 화살 키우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가지고 온 게임 화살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네, 요것도 카톡방에서 또 열렬히 <laughs> 추천해 주셔서 제가 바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사실 바로 가져온 건 아니고 한참 시간이 지난 뒤에 갖고 온 것 같긴 한데, 네, 그래도 게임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튜토리얼이 시작되는 것 같은데, 성벽 최전선에 온 걸 환영한다. 너의 임무는 우측으로만 쳐들어오는 적들을 막는 것이다. 문제 있어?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전장으로 가라. 반말이네 이 새끼가. 네, 웨이브 시작이 되는 것 같죠? 요렇게 커서가 나오고, 공격하는 커서가 나오고, 조준점을 이동하면 메인 궁수의 화살 방향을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걸 명중시킬 때마다 스팀팩 게이지가 오르고, 피버 모드인 것 같죠? 공격 속도가 증가한다고 하네요. 파란 보석은 마나스톤인데, 스킬은, 요 밑에 요게 스킬인 것 같죠? 마나스톤 하나를 소비하고 몰려오는 적들을 향해 화살비를 쏘라고 합니다. 요게 스킬이 화살비라는 스킬인 것 같네요. 이걸 쓰면, 요렇게 범위에다가 쓸 수 있는 스킬인 것 같습니다. 오오오. 네, 요런 스킬도 있고, 몹들은 이게 액체인지, 네, 팡팡 터지네요. <laughs> 오, 피버 모드도 있고, 성을 때리면 요렇게 성, 요게 밑에 성 핀 것 같죠? 이렇게 몰려올 때 한 번씩 써주고, 요렇게 잡아주면 승리. 네, 골드, 에너지, 귀찮은 <laughs> 재화라고 돼 있네요. 에너지가 왜 귀찮죠? 네. 모든 전리품은 저장고에서 확인할 수 있다. 상자를 열어보자. 포자 화살? 포자를 <laughs> 갖다 붙인 화살이라고 하네요. 포자 화살을 획득했다. 화살 능력은 화살고에서 확인할 수 있다. 화살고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포자 화살을 장착하자.
장착, 위치 선택, 화살, 뒤로 가고 다시 전투를 시작하자. 아, 이거 뭐 이렇게 명령조야 계속. 시장은 이제 요게 또 현질 좌인 것 같네요. 1일팩, 스타트팩 이렇게 있고, 다이아 주는 거 없나? 광고 보고 이렇게 상자 얻는 게 있네요. 이게 무슨 상자? 여기 나온다. 고급에서 에픽 화살이 들어있다. 요거는 일반에서 고급 화살. 요거는 하루에 5번을 볼 수 있고 요거는 한 번을 볼 수 있네요. 요거 일단 좀 이따 보도록 하고, 루비는 광고 보고 이런 거 없나? 뭐야 이거. 설치. 설치하면은 이렇게 루비 주는 건 것 같네요. 실험실 탈출, 우리를 지켜줘. 이런 이렇게 친구들 게임인 것 같죠? 그런 게 있고, 이것도 다 다이아고, 암시장, 모아이? 이것도 화살인 것 같은데, 이건 정보가 안 나오네요. 이건 정보가, 초록이, 포자 화살 같이 생겼는데, 판가? 운석, 요게 파란 게 있고, 보라색, 일반, 노말, 요렇게 있네요. 암시장, 이거 뭔가, 모아이, 이거 좀 강력해 보이는데, 대포 같고, 모아이란 게 일단 있고, <clears throat> 게임 계속 한번 쭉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오, 투구를 쓴 친구들이 또 나오네요. 저 친구는 총을 든 거 보니까 아마 멀리서 공격이 가능한 친구인 것 같고, 요 포자 화살은 또 요 독 데미지가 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딱 때려 놓으면은 알아서 저 독 데미지에, 그치. 독 데미지 딱 죽네요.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요 스킬도 이게 바뀌었는데 한번 써볼까요? 오오오, 뭐야, 뭐야. 오, 이거 스킬 괜찮은데? 뭔가 이렇게 늪지대 같은 게 생기고, 그걸 밟으면 저렇게 팡팡. 오, 데미지 좋아. 괜찮네, 스킬. 요렇게 플레이를 하면은 또 이렇게 화살이 레벨이 오르네요. 화살이 레벨이 오르면 공격력이 증가하는 포션을 또 받았네요. 화살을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고, 대장간. 화살을 강화하면 능력치가 증가한다. 화살을 강화하려면 다른 화살을 재료로 쓰거나, 슬라임? 슬라임이 뭔지 모르는데 있네요. 오, 뭐야, 막 올라, 막 올라. 강화하는데 또 돈이 들어가네요. 요렇게 강화를 하면 새로운 슬롯이나 특성을 해금할 수도 있고, 화살 재련하면은 재련도 있고, 엄청 많네요. 스킬 강화, 특성 강화, 재련 이렇게.
굉장히 많이 있고 지금 공격력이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살 여기다 넣으면은 이제 재료로 넣을 수 있는 이런 친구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일반 화살 일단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냅둬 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특성치가 있네요. 오, 3초 동안 중독, 독성 포자 지뢰, 이렇게 스킬 이름도 이렇게 나오고, 속사, 공격속도 10%. 한번, 게임은 일단 계속 이렇게 진행될 것 같고, 이렇게 더 컨텐츠가 더 있는 것 같은데 요거 한번 열릴 때마다 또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웨이브 좀 진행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네, 타워 연구가 활성화됐다 그러네요. 타워 연구는 뭔지 연구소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소란 게 열렸네. 타워 연구가 있는데 성벽, 방어력, 체력, 공격력 이런 걸 올릴 수가 있네요. 뭐야, 바리케이트 설치, 체력을 가진 바리케이트를 설치한다고 합니다. 뭐야, 타워 연구에서 뭔가 또 이게 해금을 해야 되네요. 다이아가 또 들어가고, 일단은 메인 궁수, 와이씨, 1% 오른다고? <laughs> 일단 메인 궁수 공격력 조금 올려봐 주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올려주고, 선물 상자 같은 것도 있네요. 돈 받은 걸로 연구해서 공격 올려줘야겠죠. 공격 올려줘 버리고 돈 남는 걸로는 체력 조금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트라 훈련, 보조 궁수 같은 것도 생기나 보네요, 나중엔. 보조 궁수. 아마 여기 이렇게 5칸이 있는 거 보니까 5마리까지 이쪽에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해봐야지 알겠죠. 요거 포자 요거 조금 독 데미지가 있어갖고 한 대 때려놓고 알아서 죽게끔 이렇게 냅두면, 오, 뭐야, 샷건 방패 든 친구가 나오는데, 우와, 3발씩 쏜다. 오, 이거 지뢰 한번 설치하고. 오, 샷건 무서운데? 방패를 들고 와버리네? 이 뚜껑을 쓰고 온 친구도 있었는데, 뚜껑은 그래도 한 번에 깨지는데, 오, 잠깐만, 조준이 안 돼. 뚜껑은 이렇게 한 방에 나가는데, 저 방패는 피가 있네요, 아예. 오, 뭐야, 식칼 화살? 이렇게 아이템도 나오나 봅니다. 사냥 중에 묶여있던 궁수를, 궁수가 어디 묶여있었나 보네요. 리뷰에게 화살을 장착해주자. 이것도 그냥 튜토리얼이었네요. 보조궁수에게 장착.
자, 해주고, 칼날 폭풍 3초 동안 허공에 칼질을 한다고 하네요. 오, 공격력 20%. 그런 게 있고, 또 선물이 돌았네요. 오, 밀리샤 상자? 이건 저장고에 있나? 상자 열기 또 금손이죠. 저번 게임에서 제가 금손으로 거듭났죠. 뾰로롱! 야, 이 씨, 뭐야, 포자화살이 또 나왔어. 씨. 좀 새로운 게 나와야지. 아, 금손이라 그랬는데, 씨. 네, 포자화살이 또 나와버렸네요. 일단 또 웨이브 조금 진행하고 또 다음 컨텐츠 열리면은 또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한번, 요 궁수 한번 쏘는 거 볼까요? 이 궁수도 공속이 지금 요 포자화살이 좀 빨라서 먼저 쏘는 것 같고, 궁수 있으니, 저 보조 궁수 있으니까 확실히 조금 사냥이 편해진 거. 오, 뭐야, 잠깐만. 보조 궁수는 또 지가 알아서 쏘는 건가? 그러네. 제 에임 있는 데다 쏘는 게 아니라 그냥 지 쏘고 싶은 데다 쏴버리네요. 오, 칼날 저거 스킬 좋다. 그냥 제일 가까이 있는 유닛을 쏘는 것 같습니다. 알아서. 괜찮은데? 이거 조금 이 에임을 제가 계속 조절해야 돼서 이게 이 게임은 방치가 안 되겠구나 싶었는데, 저렇게 공격해주는 친구가 있으면은, 오, 뭐야, 성벽 체력이 증가하는 포션이 나왔네요. 오픈시 랜덤, 골드 덩어리 뭐 이런 것도 나왔고, 광고 보고 <laughs> 돈 받는 것도 이렇게 생겼네요. 그러면은 제가 여기 지금 시장에 아까 있었던 어디 있었죠? 분들 요 광고 시청이랑 요 광고 시청이랑 보고 해서 좀 돈 좀 얻고 업그레이드도 좀 하고 그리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올게요. 네, 광고랑 한번 싹 봐주고 왔습니다. 요 골드 마법 시전은 쿨타임이 10분이 있고, 그리고 요 밀리샤 상자는 이거 쿨타임이 없어서 지금 그냥 5개 다 봐주고 왔습니다. 요 베테랑 상자도 봐주고 왔고, 저장고에서 한번 싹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골드부터 열어, 오, 되게 많이 나오네? 6,000원, 8,000원, 오. 요 밀리샤 상자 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네, 고급 나왔고요. 아, 이게 고급까지밖에 안 나오는 거구나. 다 그러면, 아, 일반도 나오네. 바늘. 유충?
피를 빨아먹는 화살이라고 하네요. 오, 뭐야. 씨. 이게 중요하죠. 이제 고급 에픽. 자, 에픽 나오기를 바라면서 뾰로롱. 아, 레어죠. 일단 화살구에서 레어가 지금 이거 하나 밖에 안 나온 거야? 고급, 희귀. 희귀가 더 좋은 건 것 같죠? 희귀 화살로 일단 장착해주고, 이거 뭐야? 죽음광선? 일직선으로 6초 동안 죽음광선을 발사한다. 추출. 0.1 마나 회복 0, 0, 이게 회복이 되는 거야? <laughs> 일단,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이거구나. 볼트 화살. 아, 이게 지금, 이게 희귀네요. 이게 희귀고, 죽음광선 요거는, 레어였네. 요거, 그럼 요거를 요 친구한테 껴주고, 볼트 화살을 제 본캐에다가 끼고 있는 건가? 아이, 정신이 없네요. <laughs> 네, 볼트 화살 지금 끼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게 끼워주고, 볼트 화살 속사가 붙어있고, 저격. 오, 즉시 사망률이 4%가 있네. 유니크 특성이라고 합니다. 요것도 대장간 가서 그러면은 강화 해줘야죠. 여기 있던 거 그냥 싹 넣어버리고, 이런 화살 필요 없겠죠? 다른 등급 화살 그렇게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싹 넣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렙 7까지 올라버렸죠. 공격력이 근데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네요, 또. 일단 그렇게 강화해줬고, 또 쭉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죠. 일단 요 엑스트라 보조는 와, 0.5%씩 오르네. 그래도 조금은 올려줘야겠죠. 조금 한 5%까지만 올려주고 나머진 메인 공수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성벽도 조금 올려주고, 이게 지금 연구소에 되게 많이 탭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네요. 바리케이트도 7,500원이나 해갖고 바로 해보긴 그렇고, 여기 지금 루비는 어디서 구하는지조차 알 수가 없고, 지금 이 경험치 올라가는 버프가 걸려 있는 것 같네요. 뭔가 튜토리얼 보상으로 준 것 같고, 웨이브 한번 쭉쭉 또 진행하면서 또 다른 거 나오는 거 있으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 한번 스킬 또, 오, 근데 공격 속도가 되게 빨라졌네. 오, 헤드샷. 방금 one shot이 뜬 것 같죠? 근데 저거라 지금 공격력이 조금 세서 그냥 어차피 한 방인 것 같네요. 쭉쭉 지나가면 될 것 같고, 요거 한번 스킬 써보도록 하죠. 오, 저 말 타는 친구가 나오네. 오, 뭐야. 레이저가 그냥 저렇게 계속 나가네. 와, 좋아, 좋아, 좋아. 멋있어.
이렇게 좀 대각선으로 이렇게 쏴주면 그 줄에 오는 친구들은 다 죽을 것 같고, 요건 뭐지? 아, 화살비네. 왜 아까랑 똑같은 스킬이 있네요. 볼트 화살이 좋은 거, 빛 화살, 볼트 화살. 빛 화살도 아까 그거랑 스킬이 똑같네요. 이게 다 스킬이 다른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왕자가 활성화됐다고 하네요. <laughs> 왕자 뭐지? 스론인데? 퀘스트를 수행할 수 있다. 왕자 보급품 퀘스트를 완료하고 방패 등급을 올리면은 매일 없는 보급품이 향상된다고 하네요. 요 왕자가 오르면은 이제 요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에너지 귀찮은 지하가 이게 자꾸 웃기네. 그러면 일단 지금 받지 말고 뭔가 이렇게 퀘스트 하면서 왕자 등급 요거 올린 다음에 한번 얼마나 올리는지 한번 보도록 해야겠죠? 이 오늘 올릴 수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요런 거 한번 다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퀘스트, 월간 퀘스트 이렇게 퀘스트별로 나눠져 있네요. 대군주, 룬상자. 오, 뭐야 이거. 전설로 지나가면은 다이아를 주네요. 전설 저 올리는 게 되게 힘든가 보다. 고급, 고급, 레어, 에픽, 전설 요 정도인 것 같죠? 고급, 레어, 에픽, 전설 요 정도 등급으로 있을 것 같고, 이게 등급 이렇게 표나 이런 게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건 아직 없네요. 이건 또 뭐지? 뭔가 버프가 들어가고 있는데, 일단 계속 또 요 왕자 또 이 컨텐츠 열렸으니까 요 후로 또 한동안 없을 것 같죠? 네, 또 웨이브 한번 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네, 바로 또 특급 연구가 <laughs> 활성화가 됐네요. 연구소에서 자동 조준, 오, 뭐야, 자동 조준이 있네. 어딨어, 어딨어, 잠깐만. 이거 일단 선물 온 거 받아보고 슬라임 주네요. 광고 시청은 좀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어디 있었지? 연구소에서 뭐야, 어떤 거야? 아, 여기 특급 연구 있네요. 자동 메인 궁수가 자동 조준을 오, 이거 뭐야? 빨리 감기도 있어. 근데 500 다이아네. 와, 이것도 현질을 해라 또, 그런 <laughs> 얘기인 것 같네요. 아, 빨리 감기가 있네요. 굉장히 특급 연구에 많은데 다 다이아로 강화하는 것 같죠. 와, 엄청 많어. 근데 일단 한번 쭉 살펴보면은 궁수 공격력 올라가고 방어력, 피해 무효화 확률이 있네요. 루비를 소모하면 0% 몇 퍼센트를 크리스탈로 전환한다. 크리스탈이 뭐지?
루비 재활용이란 게 일단 있고요. 성벽 체력이 50% 이하면은 주먹 괴물을 소환한다고 합니다. <laughs> 이 뒤에서 뭔가 조정하고 있네. 주먹 괴물 이런 것도 있고, 복붙 소환수가 추가로 생성될 확률? 소환수란 게 또 있나 보네요. 블랙홀도 생기고, 먼치킨, 아군 유닛, 최대 유닛? 오, 이게 뭔가 되게 많이 있나 보다. 유닛이 막 이렇게 나오고 하는 게 있나 보네요. 성벽이 무너지기 직전에 성벽 체력을 회복시키는 것도 있고, 스킬 피해량, 마나 회복. 와, 엄청 근데 이걸 다 다이아로만 올릴 수 있는 게 좀 너무한데? 월드맵의 적 공격력? 이건 뭐지? 와, 뭔가 이 게임 컨텐츠가 굉장히 많은 것 같네요. 일단은 제가 할 수 있는 거 해야겠죠. 아, 이거 올려볼걸. 일단은 제가 할 수 있는 것들 위주로 하면서, 그리고 또 광고 한번 보고 또 쭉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브까지 일단 클리어를 했고, 연구소에서 요 바리케이트 한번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강화를 하면은, 바리케이트 방어력이나 시작 개수, 방어 체력 이런 걸 올릴 수 있네요. 바리케이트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일단 한번 보고 한번 선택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10까지 올려주고, 성 방어력 1%가 이게 의미가 있나? 일단 메인 공수 일단 계속 올려주도록 하고, 웨이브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그냥 바리케이트가 <laughs> 나오는 거네요. 지금 요 빠르게 달려오는 요 기사 친구도 새로운 몹으로 나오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계속 똑같은 친구들 나오고 있죠. 저 중간에 저건 뭐지? 오, 뭐야. 네, 차분하게 계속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무리 없이 스테이지는 계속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진행은 쭉쭉 될 것 같고. 오, 이거 뭐야? 보스 스테이지인가 보네. 오, 갑옷 날라갔는데도 계속 때려. 오, 뭐야. 스킬도 막 피하고. 우와, 와, 와, 다이아 줬다. 오예.
아이디가 왜 저걸로 돼 있지? 네, 일단 10웨이브에서 이렇게 아이템을 주네요. 네, 리뷰는 일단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하도록 하고, 복스 뚝배기 <laughs> 네, 생겼네요. 이렇게 보스를 깨면은 이렇게 다이아를 주네. 그럼 다이아로 할 수 있는 것도 찾아봐야겠죠. 아까 연구소, 특급 연구. 좋아, 좋아, 좋아. 요 자동 조준, 이거 하나 하면 끝이네. 자동 조준 일단 해주고. 와, 이 빨리 감기 이거 너무 땡기는데. 일단 이게 몇 퍼센트 올리는지도 안 알려줘갖고 선뜻 올리기가 조금 애매하네요. 요 크리스탈도 뭔가 좋은 건 것 같은데 크리스탈을 어디에 쓰는 건지도 모르겠고, 일단 루비 좀 <laughs> 귀한 것 같으니까 아껴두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타워 연구 요것도 해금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좀 아껴주도록 하고, 일단 화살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제가 가지고 와 봤는데 아직 이렇게 안 열린 컨텐츠도 있는 것 같죠. 요게 지금 색깔이 조금 얘네는 활성화 됐는데 뭔가 얘네는 활성화가 안 된 느낌이 있는데, 일단 사냥은 계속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고, 업그레이드 할 것도 지금 연구소도 이게 다 안 열렸기 때문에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강화나 이런 것도 룬스톤 이런 것도 아직 전혀 모르겠어요, 뭔지. 일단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제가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See ya.